추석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완주군이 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 활성화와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한 장보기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에는 삼례시장에서, 이십구일에는 고산미소시장에서, 삼십일에는 봉동생강골시장에서 이어집니다. 이번 행사는 명절 준비로 인한 가계 부담을 덜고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완주군 농어업인 공익수당 지급. 완주군이 농어업인의 안정적인 명절 준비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천이십오년 농어업인 공익수당 일 차분을 구월 이십이일 지급했습니다. 지급 대상은 일월 일일 기준 전북특별자치도에 일 년 이상 거주하며 농어업경영체에 등록된 농어업인으로 자격 검증을 거쳐 확정되었습니다. 지급액은 일 인 경영체의 경우 육십만 원, 이 인 이상 경영체는 구성원별로 삼십만 원씩 지급됩니다. 독감 무료 예방접종 연령대별 순차 진행. 완주군이 구월 이십이일부터 연령대별로 순차적으로 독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육 개월 이상 구 세 미만 어린이, 이십구일부터는 구 세 이상 십삼 세 이하 어린이와 임산부, 시월 십오일부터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접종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소지 관할 보건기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주군 소상공인 오십억 원 규모 특례보증 지원. 완주군이 전북신용보증재단, 농협은행과 함께 소상공인을 위한 하반기 특례보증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완주군의 사업장을 두고 사업자 등록 후 삼 개월 이상 경영 중이며 신용등급 칠 등급 이상인 소상공인입니다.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증 지원이 가능하며 대출이자의 삼 퍼센트를 삼 년간 이 차 보전합니다. 이번 희망더드림 특례보증 사업은 자금이 소진될 때까지 진행되며 신청은 전북신용보증재단 완주지점에서 가능합니다.